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거리 이태원, 오직 대한민국에서만 맛볼 수 있는 한국의 맛을 느끼러 왔어요.
괜찮겠어?
한국 사람들이 이거 왜 먹어요?
아이고, 그러는 너는 왜 먹어? 맛있으니까 먹지. 자, 이거 먹어봐.
사장님, 닭발 장사, 장사해서 부자 됐어?
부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장사해서 부자 되기 힘들어.
어, 그래요? 맛있겠다.
응.
와.
응.
어! 입에 물 났어.
아이고, 나는 속에서 천불이나 열심히 팔아봤자 재료값도 안 돼. 아이고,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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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우니까.
응. 그리고 뭐?
응, 응, 이거 먹으면서 먹어.
응. 이것도 서비스요?
응, 그래, 그래, 먹어.
응. 최고.
오늘은 힘들어도 뭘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나라, 민주평화당이 함께 갑니다.
어디서 왔어? 가나?